Hi everyone! Oh English의 샤인입니다. 해외 나갈 때는 여권이 우리의 신분증이죠. 여권이 없으면 국외로 가는 것도 국내로 들어오는 것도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권은 늘 잘 보관해야 하죠. 혹시나 해외에서 여권을 잃어버리는 일이 발생하면 모든 면에서 곤란해지기 때문에 바로 조치를 취해야 하고요. 공항에서도 짐을 들고 이것저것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여권을 분실하는 일이 가끔 생겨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바로 분실 신고를 하고 임시 여권을 받아야 돼요. 여권을 잃어버렸어요 라고 할 때는 I lost my passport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니면 조금 더 간접적으로 여러분 혹시 탑승권 잃어버렸을 때 사용했던 표현 기억하세요? 맞아요. I can't find 뭐 something 해서 I can't find my passport. 내 여권을 찾을 수가 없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공항에서 여권을 잃어버렸을 때 직원의 도움을 받아서 분실물 센터를 확인하거나 혹은 임시 여권에 관해 이제 발급에 관한 그런 안내를 받을 수 있도록 오늘도 오잉과 함께 말하기 연습 시작해 볼까요? Let's 오잉!